아, 딱 시간을 맞춰가지고 딱 왔네. 앞으로 갑시다. 과연 이 사람이 누굴까, 다원아? 이 사람이 누굴까? 오른쪽으로 가면 되네. 들어가자. 음. 저 이상한 아저씨 있다.
아이, 잘 왔어?
둘이 똑같이 생겼노? 아, 드디어 만났네. 잘 놀았습니까, 형님?
아, 잘 왔지?
어, 갑시다.
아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울산에 제일 잘생긴 형이랑 제일 잘생긴 아들.
오- 온다고 고생했어. 자, 가자.
다원아, 저 삼촌하고 축구 직관을 처음 왔거든. 그래서 뭘 챙겨가야 되는지 지금 모른다. 아, 이 사람들 진짜 맞지? 사물함에 짐 넣고 가야 되는데 정신없다. 다원아, 저 삼촌 어 서울 온다고 바지하고 신발 샀다. 맞지?
원래 있었던 거 아니야?
아니야, 샀어. 눈 보여줘봐라. 우와.
실제 눈. 눈싸움 할 듯. 오, 눈 완전 잘 터졌어.
우와. 다원 아빠 핸드폰 깨져가지고 카메라 찍으면 뭐 그림자가 보인다.
응. 응.
가자.
눈이 그래 좋네.
응.
빨리 건너자.
나 눈사람 만들어 보고 싶은데.
오, 크리스마스 분위기. 다온이가 좋아하는 짜장면. 이거 저기 성민이 삼촌이 사주는 거니까 많이 먹어. 탕수육. 맛있게 먹어. 말, 잘 먹겠습니다, 형님. 아니. 월드컵 터널을 지나서 걸어갑니다. 다온아 뭐라고?
터널에 길이 있어?
그래, 사람도 걸어다니게. 딸아이와 함께하는 축구여행 보리씨예요. 안녕. 다온이도 인사. 인사했어? 네, 저희는 어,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무사히 도착해가지고 어, 코리아컵 결승전 어, 올해 마지막 동해안 더비 열심히 한번 응원해 볼까 합니다. 우리 다온이는 잘 알겠지만 다온이 엄마의 고향은 포항이고 그 아빠의 고향은 어디지? 울산이지. 울산인데 어, 우리 다온이는 동해안 더비 결과 태어난 아이예요. 그래서 동해안 더비 결과 어, 다온이가 태어났고 이 다온이는 울산을 응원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또 울산에 오늘 승리 아이템을 저희는 다 갖추고 왔어요. 머리띠, 다온이 가방, 여기 보이진 않지만 이청용 선수 유니폼, 우리 다온이 헤어롤, 뒤로 돌아보세요. 승리 아이템들을 다 갖추고 왔으니까 또 울산에서 제일 잘생긴 형님과 중학생하고 함께 열심히 응원해 보겠습니다. 야, 다온아. 어, 왔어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이제 올라와가지고 자리에 가고 있는데 이리 와, 다온아. 어, 그럼 빨리 먹으세요, 근데. 응?
응.
오늘 진짜 우리 응원 열심히 해가지고 어, 그냥 서울까지 왔는데 울산이 다시 한 번 더 우승이라는 거 하면 좋잖아.
응. 아.
맞지?
응.
너 약간 감기에 걸렸는데도 응원하러 왔고, 맞지?
응.
씩씩한 다원이 망고 스무디 먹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라. 이게 또 노란색이네.
저작권.
맞나? 저작권 이런 것도 배워?
아니?
아니야?
저작권.
열심히 응원할게요. 치즈도. 이건 뭔 일이야? 완전 바비큐였잖아. 자리를 일반 사람들 예배할 수 있어. 맞지? 다원아, 오늘 몇 대 몇으로 결과가 어떻게 될지 너 손으로 표현해봐.
어?
누가 삼인데? 울산이 삼, 포항이 삼이라고? 울산은 육? 육 대 삼으로 이길 것 같나? 아, 우리 열심히 응원하자. 이제 여기까지 해야 돼. 빨리 착용하시오. 이거 간식이야? 보자. 어, 야무지게 싸웠네. 이제 보여줘. 다 샀나 보자. 확인. 다원이 응원 외모 체크 보여주세요.
외모 체크 왜 해?
아, 외모 체크 이라는 거가.
체크.
와.
나.
조르지를 잘 막아야 되는데 조르지가 루, 루빅손이 조르지 막고 있다.
조현우랑 삼십칠 번 봐봐.
아, 조르지 키가 큰데 루빅손이 막고 있어. 제 오 번 잘 잡아야 한다. 오, 오, 다행이다. 걷어내라. 오, 다행이다. 어, <laughs> 다행이다. 오. <laughs> 됐어. 아, 아, 김민성 저. 네, 울산 출신이야. 아, 아까도 그래.
아. 우리가 최초로
와, 와.
준우승을 차지한 울산 에이치디.